자, 167쪽은 한 줄로 요약하면 뭐에 대한 얘기다?
음반의 등장. 한두 세대를 넘어설 수 없었던 구전 음악과 달리 고전 음악의 보관 유행곡의 장수가 가능했다.
그렇죠. 자, 내용 요약한 거 1번,
구전에 근거한 음악은 한두 세대가 넘는 기간 동안 연주된 적이 없다.
2번,
음반의 등장은 고전 작품의 보호와 짧은 수명의 유행곡을 옛노래로 남길 수 있게 됐다.
3번,
유행가뿐 아니라 고전도 이 녹음의 등장으로 특정 연령 집단의 사람에게 추억을 불러일으킬 뿐 아니라 사회적 문화적 배경을 넘어서서 이 세상에 새로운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
자, 음반이 없던 시대의 노래가 한 세대를 30년 잡지요. 두 세대 그러면 60년인데 60년이 넘게 어떤 곡이 음반 없이 구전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 쉽지 않지.
네.
우리나라의 뭐 아리랑 같은 거야 이제 민요로 이렇게 쭉 구전돼서 그건 정말 생명력이 긴 것 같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고려시대나 조선시기 초기에 주막에서 사람들이 한 잔 먹고 부르던 노래가 뭘까? <laughs> 어? 그거 모르잖아.
네.
되게 궁금하잖아, 그렇죠? 뭐 부여, 뭐 가야, 야, 그 시대 사람들은 무슨 노래를 불렀을까? 어? 그게 궁금하지. 근데 어쨌든 이제 지금은 음반이 나와서 영구적으로 어떤 시대에 어떤 노래가 불려졌는지 잊혀질 수 없는 시대가 된 거죠.
네.
자, estimate는 무슨 뜻이다?
평가.
Oral tradition은
예, 전통.
Oral이 구두에 이런 말이니까 구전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네.
말로 전해져 내려오는 것, 구전. Seldom은 오케이, generation 세대.
거의 아니다.
1세대, 2세대 할 때 세대.
네.
그 다음에 ephemeral,
수명이 짧은.
evoke는
평가가.
아닙니다.
일어나다.
불러일으키다. 일깨우다. 그러니까 voke의 VO가 voice, 목소리인데 목소리가 바깥으로 나오게 하다 그런 뜻이에요.
네.
그래서 불러일으키다 계속하면 되고요. 등장한 문법을 보니까 도치와 수일치가 나왔네요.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이런 뜻이 되는 거지.
네.
그리고 A 자리에 Not only 뒤에 A 자리에 문장이 나올 때는 그 문장은 도치가 돼야 된다는 거. 여기 not only were the classics preserved에서 원래는 the classics were preserved 이런 말이지요. 고전이 보호되어 졌을 뿐만 아니라 공식적으로 수명이 짧은 히트곡 이었다 이런 뜻인데 도치가 돼서 were가 주어인 the classics 앞으로 나가는 거죠. 자, 분사구문은 뭐가 분사구문이라고 했어요?
무사히.
또
콤마 앞이나 뒤에 ing. 그리고 뭐뭐 하면서.
오케이, 잘했습니다. 그 정도만 하면 됩니다. Taking on new meanings in the recordable world, recordable world, 녹음이 가능한 세상에서 새로운 의미를 띠면서 이렇게 그냥 해석이 자연스럽게 되는 거죠.
네.
자, 가보겠습니다. By some estimate, 몇 가지 추정치들에 따르면 music based on oral tradition, based는 과거분사지요. 구전에 기초한 음악은 had previously seldom been performed, 이전에는 거의 공연되어지질 않았습니다. For more than one or two generations, 한두 세대 이상에 걸쳐서는 거의 공연되어지지가 않았습니다. 대조적으로 with the coming of record, 녹음의 시대의 등장과 함께 not only were the classics preserved, 고전 음악들이 보존이 되어졌을 뿐만 아니라 formerly ephemeral hit, 이전에 수명이 짧았던 히트작들, 유행곡들이 could now survive, 이제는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As oldies, 옛 노래로. 그렇죠? 그래서 the music of one generation's youth, 한 세대의 젊은이들의 음악이 could be replayed years later, 수년 후에 다시 연주가 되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연주가 되어져서 기억을 불러일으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In some often quite narrow age group of people, 일부 대단히 좁은 범위의 집단의 사람들 속에서 기억들을 불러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바하, 베토벤, 그리고 브람스. 물론 이러한 사람들도 survived well beyond their social and cultural settings. 그들의 사회적, 문화적 배경을 well beyond, 훨씬 뛰어넘어서 살아났습니다. 컴마 찍고 ing 뭐 하면서? 기록이 가능한 세상에서 새로운 의미를 지니면서. 됐지요? 자, 한 줄 요약한 거 다시 한번 읽어보고 넘어갑시다. 무슨 얘기다?
한 발의 등장, 한두 세대를 넘어설 수 없었던 고전 음악과 달리 고전 음악의 고가 유행곡의 전수가 가능해졌다.
이해됐지요?
네.
오케이.